안녕하세요. 코분단 범인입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 최신 차트 분석해드리겠습니다. ETF 승인 확률로 90% 급부상하며 기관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가 유입될 전망인데 차트 분석을 하며 상승 기회를 점검해 봤습니다. 시작 전에 저희 코분단 실시간 대응 정보방 자랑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코분단 매달 정보방 수익률 엄청납니다. 저희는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실력으로만 증명합니다. 지금 수익을 못 보고 계신다면 잘못된 겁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도움 한번 받아보세요. 차트 분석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특별 혜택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블룸버그 분석 발언 요약하자면 미국 SEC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솔라나 현물 ETF 대해 조기 조치에 나설 수 있다고 평가됐습니다. 승인 확률이 거의 90%이고 기존 ETF와 달리 staking 기능 포함 여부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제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구조입니다. 이제 ETF 승인 기대감이 왜 중요할까? ETF는 말 그대로 기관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통로, 승인되면 시중 자금이 한꺼번에 유입될 수 있어서 중요하게 체크할 부분입니다. 이어서 차트 보겠습니다. 먼저 일봉 보겠습니다. 현재 솔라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 하향 이탈하면서 다시 상단 밴드에 도전에 나섰어요. 핵심은 20만 9천원 돌파 여부입니다. 이 구간이 뚫으면 단기 추세 전환, 이제 ETF 승인 기대감이 하방을 제한되며 상단 밴드 돌파 시 22만원까지 이상으로 급등이 기대됩니다. 기관 자금 유입이 전망이 상승 모멘텀을 뒷받침하고 있어요. 그래서 4시간 봉에서는 하락 채널에서 횡보 중인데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건 세력의 물량이 정리 중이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단기 지지선인 27 천원이 지켜지면 상단 채널로 돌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이 구간이 관건이라는 말입니다. 1시간 봉에서는 단기 상승 이후 눌림 구간에서 진입이 했어요. 현재 20만 6천원, 20만 7,500원대 단기 매집 구간으로 보입니다. 이 눌림에서 지지를 받으면 상방 반등이 기대가 됩니다. 이 구간은 그래서 기관 매집과 유사한 패턴이 보이며 ETF 승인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릴 준비가 되고 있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ETF 승인 기대감이 하방 리스크로 제한적이며 현재 기관 매집 구간과 유사하며 고점 추격보다는 눌림 매수 전략으로 유효합니다. 이어서 저희 정보방에서 어제 공유해드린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도 분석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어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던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금일 오전 비트코인이 갑작스러운 급락하면서 이 상승분을 전부 반납했고 현재 저희 매집가 부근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쉬운 흐름이긴 하지만 차트상으로는 단기 상승 채널을 유지 중이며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어제 저희가 매집했던 구간은 상승 채널 하나 터치 이후 반등이 나왔던 저점이었고 당시에는 약 8% 수익권이 도달했던 흐름이었습니다. 이후 흐름의 중요한 포인트는 하락이 나올 경우 채널 하단 라인에서 2,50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입니다. 해당 구간 이탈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따라서 해당 지지 구간을 지켜주는 게 우선 확인하고 만약 지지가 실패한다면 남은 잔량은 손절가 이전 일부에 정리하고 대응도 고려해야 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이런 대응이 리스크가 관리가 어렵다, 실시간으로 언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구독자분들 엄청 많을 것입니다. 또한 이 급등 종목이 궁금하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코분단에서는 24시간 실시간 대응 정보방을 운영하며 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실시간 전략 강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코분단은 엄청난 수익률 자랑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상단 전화번호로 솔라나 남겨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독자 특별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코인 분석단 특별 혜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코인 투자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정보 없이는 수익률 자체가 다릅니다. 지금 정보 받는 사람들은 지금 수익률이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코인 정보방 저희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르는 코인, 빠지는 타이밍 우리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입장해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무료 시그널 지표. 진입 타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바로바로 잡아드리니까 그냥 한번 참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공부할 수 있는 코인 전자책. 기초적으로 내용을 만들었으니까 누구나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코인 정보방이랑 시그널 지표, 전자책까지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은 편하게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분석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받을 때 혼자 놓치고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